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세팅은 바로 사종 늑두루인데요. 사신의 종소리를 메인 무기로 사용하는 늑두루 세팅입니다. 사실 제가 예전에 사신의 종소리를 활용하는 늑두루 세팅 영상을 올려둔 적이 있는데 그때는 너무 예전이라 탈퇴도 없었던 시절이어서 이번에 각 잡고 다시 리메이크를 하였습니다. 아마 늑두루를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보통 죽음 늑두루와 사종 늑두루 사이에서 많이들 고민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에 관한 저의 의견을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기본 데미지는 죽음 늑두루가 압도적으로 강력합니다. 죽음의 경우 베이스 무기도 훨씬 강력한 걸 쓸 수 있고요. 증댐도 높으며 심지어 강타 치타까지 높게 챙길 수 있어요. 단순히 데미지적인 측면만 봤을 땐 늑두루의 다른 그 어떤 무기도 죽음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사종 늑두루의 경우 용병에 의존할 필요 없이 본체가 즉각 즉각 노화를 발동시킬 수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훨씬 좋습니다. 특히나 변신 상태에서 텔포를 쓸 수 없는 늑두루는 용병이 노화를 걸어주는 걸 기다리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사종 늑두루는 물리면역 몬스터에게 즉각적으로 노화를 걸 수 있어 정말 편합니다. 노화 덕분에 데미지 기대값도 훨씬 높고요. 그래서 저는 장시간 플레이를 할 때는 사종 늑두루를 더 선호합니다. 사냥 피로도가 적거든요. 이제 본격적으로 사종 늑두루 세팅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무기는 에테 사신의 종소리입니다. 에테 무기가 일반 무기에 비해 데미지가 일 점 오 배 강력하므로 에테인 것을 사용하는 게 좋죠. 핵심은 노화 발동인데 몬스터가 노화에 걸리면 물리저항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여 늑두루의 실제 데미지가 대폭 상승하고 물리면역 몬스터를 처리하는 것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치명적 공격이 꽤나 높게 달려있어서 이것 또한 데미지에 큰 영향을 주고요. 방어력 무시 옵션 덕분에 명중률이 좀 부족해도 커버가 됩니다. 물론 방무 옵션은 챔피언, 유니크, 보스 몬스터에겐 통하지 않지만 그래도 좋은 옵션입니다. 또 피흡까지 있어 안정성도 대폭 상승하고요. 데미지만 따지면 죽음이 훨씬 강력하지만 그 외 util적인 측면에선 사신의 종소리가 정말 좋습니다. 플레이가 훨씬 편해요. 소켓엔 조두룬을 박아 파괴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투구는 삼 분노가 붙은 두루 뚜껑에 만든 탈퇴입니다. 탈퇴의 등장 이전까진 늑두루가 기욤 혹은 잘라를 사용했지만 이제는 탈퇴라는 압도적인 존재가 나와버렸죠. 변신 기술을 무려 오나 올려주는데 삼 분노 뚜껑의 제작 시 총 분노 스킬을 무려 팔이나 올려줍니다. 양손무기 늑두루의 경우 분노 스킬을 올려주는 것이 데미지를 높이는 것에 아주 큰 영향을 미쳐서 이건 정말 결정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추가로 강타, 스탯, 올레지 모두 유용한 옵션이고요. 심지어 각 증표마다 달린 효과도 굉장히 좋아서 진짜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곰증표의 공속의 경우 장비 공속이 아닌 스킬 공속 취급이라 계산법이 좀 다른데 일반 장비 공속에 비해 훨씬 좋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목걸이는 하이로드입니다. 늑두루도 물리 캐릭이기 때문에 하이로드의 치명적 공격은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 외 일 스킬, 공속, 라레 모두 효율이 좋아서 굳이 다른 목걸이를 쓸 이유가 전혀 없어요.
갑옷은 인내입니다. 공수 밸런스가 완벽한 물리캐릭 최고의 갑옷이죠. 삼백 증댐으로 데미지도 높이면서 레지도 넉넉히 챙길 수 있고 기본 방어력도 높은 편인데 냉기 갑옷 덕분에 더더욱 늑두르가 단단해집니다. 또 늑두르는 어차피 변신 상태에서 텔포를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내를 써서 안정성과 데미지를 높이는 걸 선택했습니다. 물론 변신을 풀면서 텔포를 쓸 생각이라면 수술을 써도 좋고요. 기본 이동속도와 공격속도를 확 높이고 싶다면 투지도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솔플에선 투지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벨트는 썬더갓입니다. 힘과 활력을 적절히 올리면서 최대 번개 저항 증가와 번개 흡수가 있어 버닝소울 대처에 최적화되어 있는 벨트입니다. 늑두르는 텔포를 쓰지 못하다 보니 버닝소울을 빠르게 처리하기 쉽지 않아서 썬더갓을 통해 버닝소울에 더 잘 대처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 외에 베르둔고, 귀깨미, 상악벨트를 쓰셔도 좋습니다. 반지 한쪽은 레지가 잘 붙은 마음링입니다. 사신의 종소리와 흉포한 격노만으로도 피흡은 충분하기 때문에 다른 옵션이 잘 붙은 마음링을 사용하였어요. 그리고 반지 다른 한쪽은 레이븐을 쓰고 있는데 사실 빙결방지는 어차피 탈퇴로 챙겨서 억지로 레이븐을 쓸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레이븐을 사용하면 명중률을 굉장히 높게 챙길 수 있어서 저는 그냥 사용했습니다. 물론 사신의 종소리에 방어력 무시 옵션이 있어 명중률의 중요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보스몬스터까지 잡는 걸 생각했을 땐 어느정도 명중률을 챙겨주는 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레이븐만 껴도 명중률이 대폭 상승합니다. 장갑은 안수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물리캐 사냥용 장갑은 안수 미만 잡이다. 그리고 고매증표를 받은 상태라면 삼십팔 레벨 변신술 기준 사십 공속을 챙길 시 분노 최대 공속이 달성됩니다. 저는 지금 하이로드와 안수를 통해 최대 공속을 달성한 거죠. 부츠는 고어입니다. 강타, 치타, 상악, 물리캐 삼 대 요소를 모두 확보할 수 있는 완소 부츠죠. 늑두르도 치명적 공격이 굉장히 중요하므로 고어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스왑 장비는 오심과 영혼을 쓰고 있어요. 스킬 레벨을 더 높이기 위해 사용하고 있는데 스왑 후 변신을 하면 기존보다 변신술과 늑대인간을 오 스킬 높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소집의 함성 스킬은 변신을 푼 상태에서만 쓸 수 있어서 그게 귀찮아가지고 저는 소집은 생략했습니다. 당연히 쓰셔도 돼요. 부적의 경우 횃불과 애니는 기본으로 구성해줬고 물리면역 처리를 위한 물리파괴참, 그리고 변신피참과 스몰 레지참, 스몰 메거레참 등으로 구성했습니다. 늑두르가 양손 무기를 사용할 땐 보통 변신참을 쓰는 게 메거레참을 쓰는 것보다 데미지에 더 도움이 됩니다. 양손 무기를 쓰면 어차피 맥댐이 높으므로 추가 맥댐을 챙기는 것보다 증댐을 높이는 게 효율이 좋은 거죠. 변신참을 쓰면 변신술과 늑대인간 스킬 레벨까지 같이 올릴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변신 상태에선 텔포를 쓰지 못하니까 기본 이동 속도를 높이고 싶다면 달려참을 쓰셔도 좋습니다. 스탯의 경우 all 힘을 찍었습니다. 지금 늑대 변신을 하고 탈퇴의 증표까지 받으면 생명력이 이천오백은 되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하단 생각이 들어서 굳이 활력은 찍지 않았는데 당연히 상황에 따라 활력을 찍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원래 늑두르는 민첩도 좀 찍어주는 게 좋긴 해요. 명중률이 너무 낮으면 헛방이 자주 나는 게 바로 체감이 되거든요. 다만 지금 저는 사신의 종소리에 방어력 무시 옵션이 있기도 하고 이미 레이븐으로 명중률을 좀 챙겼기 때문에 굳이 민첩을 더 찍진 않았습니다. 이것도 개인의 성향에 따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레지는 랄에만 황금 레지가 나오고 있는데 이 정도만 돼도 플레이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스킬의 경우 늑대인간과 변신술 마스터, 그리고 주력 스킬인 분노를 마스터해줬고요. 또 곰변신을 해야 탈퇴의 곰의 증표를 받을 수 있으므로 곰변신도 하나 찍어줬습니다. 곰변신 상태에서 공격기로 쓸 후려치기도 하나 찍어줬는데 그냥 기본 공격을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 소환기술에선 증댐과 명중률을 높일 수 있는 울버린의 심장을 마스터했고요. 고기방패인 회색곰을 하나 찍은 뒤 남는 스킬은 회색곰의 체력을 올려주는 광포한 늑대에 찍어줬습니다. 취향에 따라 회오리 갑옷, 허리케인, 오크세이지 등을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용병은 액트투 위세오라 중용이를 쓰고 있습니다. 물리캐라면 위세오라 중용이는 거의 고정이라고 할 수 있죠. 용병 무기는 긍지입니다. 어차피 본체가 사신의 종소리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용병은 굳이 사종을 쓸 필요가 없으므로 집중 오라를 통해 늑두르의 데미지를 높여줄 수 있는 긍지를 주었습니다. 어차피 사냥은 늑두르 혼자 다 하기 때문에 용병은 그냥 오라 셔틀로 쓰겠다는 마인드입니다. 용병 투구는 치료입니다. 정화 오라를 통해 독과 저주를 더 빠르게 해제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오라 셔틀 역할에 충실할 수 있습니다. 용병 갑옷은 투지입니다. 용병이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서 늑두르에게 오라를 더 잘 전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만 이러면 용병 피흡이 없는데 어차피 늑두르와 회색곰이 몸빵을 거의 다 하긴 해서 할만하다 느꼈습니다. 긍지는 물리 데미지가 약하기 때문에 피흡 효율이 안 좋은 감도 있고요. 혹시나 피흡을 원하신다면 명예의 굴레를 쓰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세팅 설명은 모두 끝났고요. 이제 본격적인 사냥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사종 늑드루 세팅 및 사냥 영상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타격감이 정말 끝내주는 캐릭이죠. 불꽃 사다구를 날리면 몬스터가 그냥 다 녹아버립니다. 그리고 사신의 종소리를 직접 장착한 덕에 노화를 즉각적으로 걸 수 있어 사냥이 훨씬 편해진 것도 좋고요. 나중에 늑두루가 텔포만 생긴다면 진짜 지금보다 인기가 두 배는 높아질 텐데 그날이 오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들 시청 감사합니다.